오늘 이 과부가 엘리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 남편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 줄을 당신이 아시거니와 저에게는 기름 한 그릇밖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는 걸 잘 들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가난하게 사는 것이 축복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적어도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데 내가 돈 때문에 살아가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큰 축복이다. 자, 그런 의미에서 느헤미야 5장 14절과 15절에 나와 있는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의 총독으로 가서 성전을 재건할 때 어려움을 당했을 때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내용이 그걸 증명하고 있어요. 느헤미야는 가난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충분히 먹을 게 있었고 그는 총독이라고 하는 지위도 가진 사람이었어요. 자, 14절 15절 같이 봅니다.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같이 봅니다. 시작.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 제20년부터 제32년까지 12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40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그 이전의 총독들은 이렇게 살았지만 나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들과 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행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늘 이 과부뿐만 아니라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이 느헤미야도 하나님께 당당하게 기도하며 하나님께 기적을 구할 수 있었던 이유가 하나님 저 이렇게 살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런 도전을 좀 드리고 싶어요. 우리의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이 뭘까? 하나님, 저를 좀 봐주세요. 제가 이렇게 살았잖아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우리들에게 진짜 큰 축복이 아닐까. 우리의 인생의 큰 축복, 우리가 살아온 삶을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고 우리의 살아온 삶을 이야기하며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출 수 있다는 것, 그게 우리들의 인생에 얼마나 큰 축복이겠는가. 제가 설교 시간에 우리 손녀딸 얘기를 좀 자주 하죠. 기분 나쁘진 않죠? 제가 지금 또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예, 제가 우리 손녀들하고 뭐 이렇게 아침에, 저는 아침에 식사하면서 영통을 합니다. 아시죠? 영통이 영적 통화가 아니고 영상 통화인 거 아시죠? 네, 영상 통화를 해요. 그럼 그때가 딱 우리 아이들 이렇게 저녁 먹을 시간입니다. 또 우리 손녀딸이 할머니 할아버지가 딱 이렇게 전화를 하면 밥 먹던 걸 딱 내려놓고 막 밑으로 내려가요. 그러면서 아주 부산해요. 뭐냐면 어린이집에서 배운 걸 보여주려고 밥을 안 먹고 가서 엄마가 이렇게 막 춤을 추고 노래를 해요. 그럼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가 야, 너 밥 먹어야 돼. 너 자꾸 그러면 할머니 할아버지 빠이 그러면 이놈이 응 하고 안 된다고 또 울어요. 그리고 막 보여줘요. 제가 어제 새벽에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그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저 어린 것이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보여주고 싶은 것이 있는 거 참 행복한 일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를 좀 봐주세요. 제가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우리들에게 얼마나 큰 축복이겠는가. 오늘 그 과부에게 일어난 기적, 어떤 기적이 일어나고 있는가. 자, 3절부터 7절까지를 봅니다. 3절부터 7절 같이 봐요. 자, 시작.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기적이 일어났던 세 가지 요인들을 짧게 살펴보게 될 거예요. 오늘 이 이야기는 성경에서 찾은 더 크게 성공하는 법이라는 책에 나오는 가난을 극복하는 세 가지 교훈에서 제가 제목을 좀 따왔어요. 자, 여러분들에게 한번 또 묻습니다. 여러분, 가난이 복인가요? 아니요. 성경은 가난을 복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가난했던 삶을 어떻게 벗어날지, 종된 삶을 어떻게 벗어날지 계속 가르치고 있는 것으로 봐서 성경은 가난을 복이라고 여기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가난을 벗어나서 더 잘 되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가난이 어쩔 수 없는 가난이 아니라 우리들의 자발적 선택으로 일어난 가난이라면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난하게 산다고 저주받은 것도 아니고 가난하게 산다고 잘못 사는 것은 아닙니다. 또 여러분들이 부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축복을 받은 사람이 아니라 부자이기 때문에도 여러분들의 삶이 잘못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가난과 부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나를 봐주세요 라고 말할 수 있는가. 시편 81편 10절에 보니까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단순히 기복적인 신앙으로 이해한다면 굉장히 잘못된 겁니다. 자, 내 입을 크게 열라 하나님이 채우시리라, 너희들이 구하는 것을 하나님이 들어주시리라. 자, 언젠가 제가 설교했던 기억이 있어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만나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여주셨고 또 그들이 고기를 먹고자 할 때 그들의 소원을 들어서 메추라기를 다 보내셨어요. 진영 사방 이곳 저쪽, 이쪽 저쪽에 메추라기가 가득 쌓이게 되었어요. 그런데 성경은 그들이 메추라기를 잡아 이 사이에 끼기도 전에 그들이 저주를 받아 죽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 이름을 기브롯 핫다와라, 탐욕의 무덤이라 라고 붙여주셨어요. 그들이 원하는 걸 얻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축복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것이 탐욕의 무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그들이 원하는 것이 다 이루어지는 것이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그들에게 이 축복을 부으신 데는 이유가 있구나. 저는 또 그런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우리들의 인생에 부으시는 때가 있어요. 물질을 우리들에게 부으시는 때도 있고 우리들의 건강을 통해 우리를 사용하시는 때도 있어요. 그때 너희의 입을 크게 열라는, 물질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복을 주실 때 하나님을 제한하지 말고 크게 열어라. 하나님이 건강하게 너희를 쓰시고자 할 때 자꾸 뒤로 빼지 말고 하나님이 나를 쓰실 수 있도록 너희를 다 열어라. 하나님은 우리들이 바라는 것만큼의 욕망을 채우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경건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사람이 될 때에 우리들이 입을 크게 열수록 하나님은 우리를 채우시는 분임을 우리들이 보게 돼요. 오늘 이 여인에게서 일어났던 그 일, 그 여인의 그릇이 가득 찰 수 있었던 이유 가운데 하나는 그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경건하게 섬기는 가정이었기 때문에 엘리사를 통해서 이런 기적을 행해 주시고 그것이 그들에게 축복이 되는 거예요.
우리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내가 믿는 것을 믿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믿는 믿음에서 우리들에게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거룩하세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세요. 하나님은 아름다우신 분이세요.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을 때 그 믿는 믿음에서 우리들이 살아갈 수 있는 것. 우리들에게 어떤 소망이 있는가? 하나님을 우리들이 믿기 때문에 어떤 소망을 이야기할 수 있는가? 그것이 우리들에게 중요한 일이겠죠.